안녕하세요. 발라또 9시 35분 제품 사용 방법입니다. 순한 파우더 워시로 약산성 세안 후 물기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미스트 오일을 뿌려줍니다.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욕실에서 바로 한번 뿌려주신 후 화장대에서 한 번 더 뿌려줍니다. 흡수가 잘 되게끔 손으로 문질러서 충분히 흡수시켜줍니다. 문질러 흡수 후에 그린젤로 수분 충전을 해줍니다. 산뜻하고 빠르게 흡수가 되기 때문에 얼굴에 열감이 많으신 분은 냉장 보관 후 사용하셔도 피부 진정 효과가 너무 좋습니다. 그린젤은 두드리거나 문질러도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충분히 손으로 문질러서 흡수를 시켜줍니다. 수분을 놓고 난 뒤에는 유효 성분을 피부 속 아주 깊게 넣어주는 부스터를 사용합니다. 부스터는 피부 가까이에 분사 후에 펴바릅니다. 부스터 같은 경우는 병풀 잎새가 들어있어 재생 효과에 좋기 때문에 수시로 뿌려주셔도 너무 좋습니다. 문지르거나 두드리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손으로 한 번, 두 번 정도만 스치듯 펴발라주면 됩니다. 부스터를 뿌리고 난 후에는 고농축 세럼으로 오래 머물도록 도와줍니다. 한 스포이드, 이마에 한 스포이드, 볼에 한 스포이드, 반대쪽 볼에 한 스포이드. 저녁 루틴이기 때문에 충분히 펴발라주면 됩니다. 문지르거나 두드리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세럼도 역시 한 번, 두 번 손으로 피부를 발라주면 됩니다. 힘을 뺀 상태에서 골고루 펴발라주세요. 한 번 더 유효 성분이 잘 들어가도록 깊게 들어갈 수 있도록 부스터를 분사해줍니다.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크림. 크림은 수분 장벽을 이중 장근시켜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. 마지막으로 크림도 역시 펴발라줍니다. 오늘은 저녁 루틴을 말씀을 드렸는데요. 기호에 맞게 크림을 바른 다음에 토마토 앰플을 바르셔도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오늘 크림으로 도구를 하기 때문에 토마토 앰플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